쌤과 함께라는 프로네요. 일백탈수 대한민국 정석이라는 교수라고 합니다. 서울시립대네. 서울시립대 문제 많네. 서울시립대 안 되겠네. 이 윤튜브 채팅창에서 중경외시는 금지다. 중경외건으로 갑시다. 이 교수가, 정석 교수가 내세우는 게 일백탈수예요. 뭔가 하면은 1년에 100만 명씩 탈수도권 하자. <laughs> 1년에 100만 명씩 저 수도권에서 사람들이 좀 빠져나갔으면 좋겠다. 좀 나가, 새끼들아. 나가라고. 여기 있지 마. 지는 여기가 지금 JTBC인가요? 아, KBS네. 완전 서울에 있네. 저 얘기를 서울에서 하고 있어. 빠져나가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서울에서 해? 아, 방송국이 여기밖에 없어서 그런 거야? 근데 왜 집은 왜 서울이야? <laughs> 보면 압니다. 서울의 면적이 605제곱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근데 전라북도의 진안은 789제곱킬로미터래요. 전라북도 진안군만도 못한 요 존만한 땅에 여기 지금 1000만 명이 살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훨씬 넓은 데가 있는데, 전라북도 진안이 있는데 진안으로 가. 왜 이 좁은 서울에 있냐고. 서울보다 훨씬 넓어. 진안에 다 들어가도 돼. 탈수 탈수. 그러면서 고속 성장 때문에 서울이 비대해지고 그 비대해진 때문에 엄청나게 이 안에는 감춰진 그늘들이 너무너무 많다. 여기는 너무 슬프다. 서울 안 된다. 떠나라. 서울이 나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지역 불균형이 어마어마하게 초래됐다. 지역이 균형이 돼야 되는데 불균형이 돼버렸대요. 그럼 나쁜 거야? 균형되면 뭐가 좋아요? 불균형이 되면 더 좋지 않나? 난 이해할 수가 없는데 왜 지역이 다 똑같아야 돼? <laughs> 이상한 말을 하고 있잖아요. 왜 똑같아야 돼? 전 세계 모든 지역이 다 똑같이 균형적으로 발전해 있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부익부와 빈익빈을 초래했다. 부익부와 빈익빈은 그지 나라에서 잘 사는 사람들이 나오면 다 생기는 거 아니야? 뭐 어쩌라고? 그러면서 이게 저출산까지 악순환을 하고 있다. 부익부 빈익빈 때문에 저출산까지 됐다. 지역이 불균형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애를 안 낳는다. 이렇게 몰고 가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아, 이러고 듣고 있는 저 유민상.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으니까 너도 빨리 서울을 떠나라. 되게 알았으니까 이제 된 거야? 그 다음에 또 서울 사는 거야? 우리 유민상 빨리 시골로 가세요. 전라북도 진안군으로 가라고. 뭘 알았다는 표정을 짓고 있어. 제가 저기 있으면 똥 싸고 있네 표정 지을 텐데. 저기서 똥 싸고 있네, 약 팔고 있네 하는 표정 지은 사람만 여기 서울에 남고 나머지는 다 꺼지라고. 학부모들이여, 수도권을 탈출하라. <laughs> 미친 사람 아닙니까? 누구 맘대로? 왜 네가 뭔데? 왜 나가래? 자기는 학부모일 때 나갔어? 본인도 학부모였던 시절이 있을 거 아니야. 슈카도 여기 나와서 앉아있네. 그래도 슈카는 아주 이상한 사람은 아니라서 여기서 이 말은 합니다. 공급을 많이 해야죠. 그냥 서울에 많이 많이 공급하고 그래갖고 다들 서울에 한 명이라도 더 살 수 있으면 그러면 좋은 거 아닌가요? 서울이 더 좋은데? 공급을 더 늘려갖고 가격을 좀 떨어뜨려서 많이 살면 좋잖아. 이렇게 그나마 정상인 소리를 하는 게 슈카. 근데 유민상 보세요. 공급 반대래. 안 된대. 더 이상 공급하면 안 된대. 서울에. 다 말라 비틀어야 된대. 그래야 사람들이 나간대. 그렇습니다. 이 교수는 유민상 편을 들죠. 바로 이게 공급 확대가 초래한 거대 수도권입니다. 자꾸자꾸 집을 새로 짓고 공급을 확대한 바람에 부익부 빈익빈도 너무 심해졌고 격차도 너무 심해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이거 어떡합니까? 저 똥팔육들 어떡합니까? 쌤의 제안, 수도권 개발 이제 그만!
다 멈춰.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마. 은마 아파트 멈춰. 다 멈춰. 반포 아파트 다 멈춰. 스톱. 그대로 멈춰라. 그런 다음에 다 내려가세요. 전라도로 가세요. 낙도로 가세요. 일백 탈수합시다. 이게 제 제안입니다. 저 땡그랗게 눈 뜨고 얘기하는 거 봐. 그러면서 크신재보다는 작고채를 하자. 이런 거 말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같아요. 촌스러워 죽겠습니다. 크게 신개발, 재개발 하지 말고 작게 고치고 채우자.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너무 힘들어. 반박할 가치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크게 신개발하고 재개발하고 공급하는 거 다 멈추래. 그래야 국토가 균형되게 발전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 자꾸자꾸 기반시설을 투자하니까 그래서 지방이 소멸되는 거 아니에요. 지방이 소멸되지 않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지방 소멸이 뭐야? 사람이 없으면 지방 소멸인가? <laughs> 그러면은 옛날에도 사람이 없었던 동네들이 있어요. 강원도 저 영월, 태백 있을 거 아니야. 삼척. 사람 하나도 없는 동네가 있어요. 옛날에도. 조선시대에도 있고 그때 인구가 훨씬 적었으니까. 심지어 저 70년대 사람 많을 때도 있어. 있다고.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는 소멸된 거야? 그럼 거기는 어떻게 이제? 갑자기 들어가서 살아야 돼? 그러면 거기는 창조가 되는 거야? 소멸한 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부터 살면 창조가 되는 거냐고. 저게 무슨 말이냐? 도대체 지방 소멸이라는 게 뭐예요? 사람이 없어지면 안 돼? 사람이 없어지면 할 수 없지. 그냥 방치하다 그냥 그러고 마는 거지. 그거를 왜 옛날에 사람이 많았다면 지금도 계속 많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 유튜브에서 얘기를 다 했기 때문에 쓸데없는 소리. 지방 소멸이란 말은 없습니다. 지방은 그냥 사람이 없으면 아, 사람이 없구나. 그러면 이제 산세 지적이고 자연이 더 깨끗해지겠구나. 좋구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게 소멸이 아니에요. 그럼 호주는 옛날부터 다 소멸되어 있는 나라네. 호주는 엄청 크고 세계에서 몇 번째로 크고 몇 제곱킬로 아니야. 그건 소멸인데 다 없는데 그 중간은 다 없는 거잖아. 여기 시드니 요만치랑 저 퍼스 쪽 요만치만 있는 거지 나머지는 소멸돼 있는 거잖아요. 그게 무슨 호주 땅이에요. 없는 건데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그냥 자연이지. 그대로 있는 거지. 독도도 소멸이네. 현주님이 또 정확한 말씀을 또 해주셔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옛날이랑 지금이랑 똑같아야 돼? 하나도 모르겠어. 그 시점은 언제야? 언제랑 똑같아야 돼? 고구려 때랑 똑같아야 돼? 뭔 얘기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모든 것을 독점하는 수도권 안 된다. 그랬더니 홍석천이 그래도 좀 정상인인지 저걸 물어봅니다. 교수님 댁은 그럼 어디예요? 서울이세요? 죄송합니다. 손 딱 모았죠. 죄송합니다. 서울입니다. 하지만 내 정년 후에는 지방으로 갈 거다. 저 낙향할 거다. 저 지금도 지방 자주 갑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학부모들이여, 서울을 떠나라. 너는 왜 안 떠나고 정년 다 넘긴 다음에 떠나? 자기는 정년까지 다 서울에 살다가 다 늙어 빠져갖고 떠날 거면서 한창 학부모들 그 젊은 엄마 아빠들 왜 나가라고 등 떠밀어? 너무 이율배반적인 거 아닙니까? 너무 내로남불 아니에요? 시립대 정석 아저씨? 지는 서울에서 다 살아놓고 지금까지 격차에 막 꼭대기를 다 누리고 세상의 양극화와 부익부 빈익빈을 다 조장해놓고 꼭대기를 다 누린 다음에 이제 와서 정년 다 끝나니까 이제 다 필요 없으니까 떠난다고? 아, 어떻게 이러냐고. 어떻게 저런 게 다 너무 힘든 거야. 난 안 그러잖아. 여러분들 올라오세요. 서울로 와. 저는 서울로 오란 말도 안 해요. 강남으로 와. 여기로 와. 여기, 여기. 여기 아직도 좋아. 제일 좋아. 메이플 자이 좋더라. 돈이 없어서 못 오지 뭐.
제가 처음 윤튜브 할 때 강남으로 올라와, 말은 제주도로 가지만 사람은 다 서울로 와야 돼, 강남으로 와야 돼 할 때만 해도 집값이 이렇게 비싸지 않았어. 엄청 쌌어요. 지금에 비하면 뭐 반도 안 됐지 뭐. 강남 집값 반에 반도 안 되지 않았나? 실제로 그렇게 해서 온 사람들이 많아. 이 방송 보고 제 얘기 듣고 제 주변 동생들이 열심히 준비해갖고 온 사람들이 많아요. 심지어 지금도 하고 있어. 지금도 시골에 있고 어디 있는 사람들 분당에 뭐 알아보고 뭐 하고 다 있는 거 다 끌고다가 최대한 서울에 가까운 쪽으로 알아보고 다 그러고 있어. 저 수원 사는 저 의사 동생도 지금 과천 오려고 똘똘한 한 채 다 끌어모으고 있어. 그냥 어떻게든 오는 거예요. 어떻게든. 난 지금도 얘기하고 있어. 무슨 수를 써서든지 제일 비싼 동네 손 닿는데 가까운 데로 와라. 어떻게든지 와라. 근데 나랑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잖아. 떠나라. 꺼져라. 본인은 서울에 살면서 젊은 나이에 빨리빨리 떠나래. 뭐 인생 좆될 일이 있어? 저런 사람 말을 왜 듣는 거야? 저걸 불러다가 왜 저렇게 핑크색 옷까지 입혀놓고 공중파에서 막 강의를 틀어주고 연예인들을 쫄쫄이 앉혀놔? 나를 부르라고, 나를. 내가 사람들 인생에 훨씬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줄 수 있는데. 그 영상 보고 서울 왔습니다. 창롱님 보세요. 어떻게든지 오는 거지. 여러분들 더 이상 속지 말자. 결론은 수도권이 좋다. 남들 살고 싶어 하는데 살아라. 최대한 내 손 닿는 남들 살고 싶어 하는데 살다가 그래도 한 50, 60 돼서 회사 그만두고 여기서 살 일이 좀 줄어들었을 때 그때 떠나라. 근데 그때 떠날 때조차도 무슨 전라도 진안 같은 데 가면은 좆된다. 그런 데는 가지 말고 그냥 본인의 생활을 조금 더 여유 있게 해줄 수 있는 경기도 외곽, 수도권 외곽 정도로 가는 것 정도만 저는 찬성합니다. 그 정도까지 가서 돈을 덜어내서 그걸로 여유 있는 삶을 산다면 그런 거는 제가 지금도 추천해요. 아주 좋습니다. 저도 뭐 그럴 생각이 있으니까. 근데 시골이 좋다고 해서 전라도 가고 강원도 가고 이러는 거는 한 번씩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 그래도 전철표 가는 그런 데로 가는 게 좋다. 그럼 춘천까지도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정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이하로 가는 거는 저는 안 된다. 좀 반대합니다. 가면은 앞으로 점점 점점 더 팍팍해질 일만 남고 인프라는 점점 더 말라갈 거고 최대한 그냥 서울 가까운데 교통 좋은데 여기 있는 데로만 가는 것만 추천드립니다. 좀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 되자. 비겁한 어른이 되지 말자. 행동과 말하는 게 좀 잘 맞자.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